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일월 십오일 월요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에코프로머티 들고 왔고요. 어, 오늘 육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좀 걱정이 많으실까봐 이렇게 찾아왔어요. 어, 앞으로도 또박이와 함께 쭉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영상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세요. 딱 일 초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장에서 육 점 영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오늘은 증시 전반적으로 봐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희마리가 없었다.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형주들이 어드, 어느 정도 이제 버텨주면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완전 보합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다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구육 퍼센트 어, 낙폭을 좀 줄이긴 했지만요. 어느 정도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왔다. 그러면서 이제 최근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에코프로머티 같은 종목들에 한해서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출회가 됐다. 이 정도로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걱정할 단계는 아니고요. 이따가 차트 보여드리면서 제가 좀 더 세세하게 이렇게 말씀드려볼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증시가 전반적으로 힘이 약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이것 때문이죠. 중동발 위기. 홍해에서 지금 미국하고 친이란파인 예멘 후티 반군과 지금 무력 충돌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제 유가가 상승하게 되고 선박 운임비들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어땠어요? 오늘 수익률 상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뭐 대성에너지, 디에스이, 에스에이치에이 에너지 화학 뭐 이런 종목들이 오늘 급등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수급이 이런 쪽으로 쏠리게 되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가지고 있던 종목들에 한해서 차익 실현이 나오게 된 거다. 자, 그러면서 그 바로 밑에 이제 시장 전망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시장 충격이 한 번 더 있을 수 있다. 지금 에코프로만 보더라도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 이제 실망 매물이 더 나오게 되면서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뭐 같이 빠질 수가 있겠죠. 지금 에코프로 차트를 보더라도 굉장히 위태위태합니다. 여기 바닥 부분을 어, 버텨주고는 있긴 한데 여기에서 이제 빠지는 캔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완전 그냥 투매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리스크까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게 돼 있다는 거. 에코프로머티도 올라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일봉 차트 십칠 퍼센트 오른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제주반도체죠. 디에스 시그니처 종목입니다. 이전부터 제주반도체가 삼만 원에 갈 거라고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냐? 어, 예언을 해드렸단 말이야. 이때 말씀드렸어요. 십이월 팔일. 어디 갔어? 어... 네, 이때 십이월 팔일 무료 추천주 제주반도체로 이날에 아홉 시 땡 치자마자 드렸죠. 그랬더니 지금 팔, 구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고 어, 그 이상이 나고 있죠 지금. 왜? 이때가 구천 원이었거든. 어, 이러한 대시세가 시작되게 되면 쭉 들고 가면서 제이의 그리고 제삼의 아직 출발하지 않은 종목들을 미리미리 담아놔야 된다는 겁니다. 같이 공부하시면서 주도주 담아가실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시면 돼요. 구독자분들은 완전 무료니까요. 여기 아래 보면 번호 있잖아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매일같이 문자가 많이 와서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비공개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거고요. 어, 소통방이자 무료 강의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없는 말은 지어내지 않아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저희가 이전까지 뭐 어떤 거를 어떤 타점에 드렸고 어떤 정보들을 드렸고 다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서 수익 인증글이 이렇게 많은 거 보세요. 백 번 말하는 것보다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나가셔도 되죠. 하지만 잘 안 나가셔서 인원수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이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에코프로머티가 지금 하락이 나와도 별로 어, 무섭지가 않은 이유가 오늘 종가 기준을 보면요, 정확히 여기를 터치하면서 끝났습니다. 어, 지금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저항을 한 번씩은 맞았던 구간이에요. 그랬던 구간을 시원하게 한번 뚫어줬었고 지금 여기에 탁, 딱 터치하면서 이제 끝났다. 이건 뭘 뜻하냐? 이게 이제는 지지선이 돼서 우리 편이 되어줄 거라는 겁니다. 뭐 약간의 편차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 가격대가 지금 이십일만 삼천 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일은 개장하고 이십일만 삼천 원을 지켜내 주는지 이거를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에코프로머티라든지 엘에스머티리얼즈라든지 이러한 신규 상장주의 메리트, 장점이 뭘까요? 어, 물론 변동폭이 좀 클 수도 있다, 이런 단점이 존재하기도 하지만요. 장점으로는 바로 유통비율, 유통 물량, 어, 이런 거를 꼽을 수가 있겠죠. 지금 에코프로머티 거의 유통 비율이 가장 낮은 주식 쪽에 속합니다. 십육 점 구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 오늘 종가 기준으로 거의 시가총액이 십오조 가까이가 됐거든요. 근데 이 유통 비율을 대입해서 몸값을 측정을 해보잖아요. 이 점 오조밖에 안 돼요. 온전히 십오조짜리 기업이면 약간 무겁게 올라갈 수도 있고 무겁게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 점 오조라는 거는 그만큼 세력들이 주가를 핸들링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수급도 한번 살펴봐야죠. 자, 지금 물량을 누가 가장 많이 들고 있습니까? 원래 상장 직후에는 개인들이 가장 많이 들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도 이제 이백팔십만 주가량을 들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다음으로 치고 올라오는 게 누구예요? 연기금입니다. 다음 투신이 그 다음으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또 지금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됐다 보니까 패시브 자금의 성격, 기관이 순매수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죠. 뭐 주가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약간 불안할 수도 있겠지만 불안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 연기금에서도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투신도 최근에 순매도가 나오긴 하지만 어때요? 물량 자체가 굉장히 적단 말이에요. 기관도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 엠에스시아이 편입도 지금 확정을 지어놓은 상태에서 외국인의 수급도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고 어, 개인들은 아직까지 이백팔십만 주나 들고 있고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오케이? 이해되셨습니까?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재료 이런 걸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수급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왜? 유통 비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이 많이 풀릴 때까지 세력들이 좌지우지할 수가 있어요, 주가를. 그때까지는 우리가 특권을 계속 누리다가 보호예수 쏟아지기 전에 미리 차익 실현을 해두고서 아래에서 또 잡던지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가든지 이러한 전략을 펼쳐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에코프로머티 상장하자마자 보호예수 물량 깔끔하게 정리해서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이것도 소통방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가장 중요하게 확인해야 될 건 바로 이겁니다. 상장 직후 육 개월 동안 보호를 받던 물량들이 풀리는 날짜. 언제 풀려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에 풀립니다. 무려 이천삼백구십삼만 구천팔백십삼 주가 풀려요. 정말 어마어마한 물량이 풀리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운전, 온전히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가치를 희석시키면서까지 다 떠안을 필요는 없겠죠. 어, 그런 거를 이제 현명하게 전략을 세워서 앞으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내일은 무조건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날이니까 내일도 주가 추이에 대해서 또바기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인원수 마감 전에 소통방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고 주도주 모아 나가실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